안녕하십니까. 오늘 저희가 배울 내용은 성인학습에서 pedagogy, 그 다음에 andragogy, heutagogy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통합적 관점에서 학습자의 특성을 분석하겠습니다. Pedagogy와 andragogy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내용이 반복되었죠. 그럼 heutagogy와 차이점을 보겠습니다. Heutagogy는 자아 개념이 의존성이 있고 자기주도성으로 보는 것과 비슷하게 자기 결정성이 있다, 독립성이 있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학습 주체는 학습자가 주체가 되어야 된다 이렇게 보는 것이 heutagogy 관점입니다. 학습 동기화는 내재적이고 자기 변화 및 성장, andragogy와 거의 비슷하죠. 교수자의 역할은 학습 환경을 제공하는 것. 이거 andragogy에서는 거의 촉진자 역할이라고 볼 수 있는데 heutagogy에서는 환경만 제공하면 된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학습 내용은 andragogy와 비슷합니다. 문제 해결 중심적이다. 학습 방법은 탐구 중심 학습이다. 이 탐구는 학습자가 원하는, 학습자가 필요로 하는 탐구 내용이 돼야 되겠죠. 학습 결과는 heutagogy는 자기 향상과 변화, 본인의 능력 개발 이쪽이 되어 있죠. andragogy와 거의 같습니다. 통합적 학습 이론, 학습 원리에 따른 성인 학습자의 학습 특성을 살펴보겠습니다. Pedagogy의 학습 원리에서 성인 학습자는 의존적인 성향을 가지는 반면 교수자는 지식을 전달하고 학습 설계하고 평가하고 이런 역할을 가집니다. 학습자는 전문가의 권유 등과 같은 외재적 동기에 의해서 학습에 참여하게 되고 논리적으로 구성된 강의 중심 학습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성인 학습자 중에서도 이 pedagogy 학습 원리를 추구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통합적으로 접근해야 된다는 거죠. Andragogy 원리는 성인 학습자는 자기주도적이고 자율적인 성향을 가지는 반면에 교수자는 촉진자의 역할을 하는 facilitator의 역할을 가진다. 또 학습자는 개인적 요구와 개인의 성장 같은 내재적 동기화를 통해서 학습에 참여하고 생활 및 직업에 실제 적용할 수 있는 문제 해결, 과업 중심의 학습을 선호한다. 또한 개인적 성장을 통해 효과적인 자기가 역할이 바뀌고 또 단체에서 뭐 어떤 직책을 맡고 하는데 필요한 공부하는 것을 동기가 올라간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이런 것의 성과를 위해 학습에 참여하는 학습 특성이 강조됩니다. Heutagogy 학습 원리는 성인 학습자는 기존의 pedagogy나 andragogy 학습 원리와 비교해서 자기 결정성과 이 독립성이란 말이 나옵니다. 독립성이 강하게 나타나는 반면에 교수자는 환경만 제공하는 지원자의 역할을 한다. andragogy는 촉진자의 역할이라고 한다면, facilitator라고 한다면 여기 heutagogy에서는 환경을 제공하는 지원자의 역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학습자는 자기 변화와 성장, 학습을 통한 지식 공유와 같은 내재적 동기화와 다양한 생활 및 직업 문제를 과업을 해결하기 위한 탐구형 학습을 선호합니다. 또한 자기 성장, 그 다음에 미래 실천 역량으로서 능력을 개발하기 위해서 성과를 위해 학습에 참여하는 학습 특성이 강조됩니다. 자, 이러한 것이 이 통합적 학습 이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pedagogy, andragogy, heutagogy까지 학습 이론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수업 방식에 따른 교육 방법입니다. 면대면 교육, 대면 교육이라는 뜻이죠. 면대면 교육은 일 인의 교수와 다수의 학습자들이 일정 시간, 일정 장소에 모여서 학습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교재에 따라서 수업을 하는 방식입니다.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방식이 면대면 교육이죠. 어, 면대면 교육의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면대면 교육은 어, 정해진 공간에서 정해진 시간에 이루어지므로 되풀이할 수 없으니까 시간과 공간의 제약이 따릅니다. 한정된 수업 시간, 저희 같은 경우는 한 시간 내에 교수자가 정해진 내용을 전달하고 학습자는 습득해야 되므로 반복학습이 어렵습니다. 또한 교수 학습자 간의 충분한 토의와 질문할 시간이 거의 불가능에 가깝죠. 능동적인 상호학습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최소한의 두 시간 이상 시간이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중간에 대화가 끊어지거나 그 충분한 상호작용을 하기 위해서는 한 시간으로는 너무 시간이 촉박하다는 의미입니다. 저도 이렇게 해보고 싶지만 현실적으로 시간적인 제약과 내용 전달할 내용이 있기 때문에 어려운 점이 있었습니다. 이처럼 면대면 교육은 교수와 학습자가 직접 대면하여서 이루어지는 방식으로 교수는 강의 내용에 대해서 즉각적인 반응을 알 수 있고 학습자의 경우는 즉각적인 피드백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면대면 교육에서는 학습에 관련된 정보 외에도 학습자와 교수자 간의 개인적인 다양한 정보를 교환함으로써 친화력도 높이고 동기 참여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칠판에 글을 적거나 교수자의 행동과 언어를 사용한 비언어적 표현을 통해서 수업이 전달됩니다.
이처럼 면대면은 일 인의 교수와 다수의 학습자로 진행되기 때문에 각기 특성이 다른 학습자의 수준에 맞는 교육이 어렵습니다. 전반적으로 똑같은 수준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어려운 점이 있다는 거죠. 다음은 원격 교육입니다. 원격은 온라인 교육이죠. 컴퓨터를 이용하여 사이버 공간에서 교수자와 학습자가 시간적, 공간적 제약을 받지 않고 이루어지는 교육 방법입니다. 가상교육, 온라인 학습, 뭐 이러닝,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이러닝 이런 개념을 혼용해서 사용하고 있지만 원격 교육 이렇게 통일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원격 교육은 시간적인 제한이 없이 이러한 것을 커뮤니케이션 수단으로 활용하는 교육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교수자와 학습자 간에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거죠. 다음은 혼합식 교육입니다. 이러한 이러닝의 장점에도 불구하고 대학에서는 투자 비용이 많이 소요되고 정교한 수업이 어렵고 또 상호작용이 어렵고 이런 관리하기 어렵고 이런 것 때문에 이러닝을 활용한 수업이 활성화되지 못하다가 이천 년대 넘어서 하면서 이제 온라인 교육이 장점이 있다는 것을 알아서 이처럼 우리처럼 혼합식으로 교육을 하게 됩니다. 온라인으로 교육하고 또 오프라인으로는 토요일 날 와서 수업하고 이런 혼합식 패러다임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러한 혼합식 교육은 다양한 매체와 방법을 혼합하려는 총체적인 접근 전략입니다. 혼합식 교육의 목적입니다. 학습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하여 다양한 학습자들의 스타일에 적합한 방법을 혼합해서 제공하는 것입니다. 학습 기회를 확대하기 위하여 교육에 참여하지 못한 학습자에게는 모바일 기기나 뭐 인터넷 등을 통해서 학습 내용을 전달하여서 그 범위에 도달할 수 있도록, 그 학습 범위에 다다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러닝 같은 경우는 실행 비용을 최소화할 수 있고 오프라인 방식은 어, 비용은 높은 편이나 시간 활용을 집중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 있으니까 이 두 가지 장점을 혼합해 사용하면 효과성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혼합식 교육은 전통적인 대면 교육과 이러닝의 상호 보완적 기능을 가지므로 체험 수업에 활용하는 것이 가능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면대면 교육, 어, 다 아시다시피 강의실에서 하는 거, 오프라인, 현장에서 교사 중심, 또 교과서 인쇄물, 어, 칠판, 칠판, 뭐 화면, 피피티, 무슨, 어, 프로젝트 이런 것이 되겠죠.
이런 교수 방법이 상호 참여를 하고 싶지만 시간적인 제한 때문에 어렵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원격은 공간적으로 떨어져 있는 가상 공간을 인터넷을 통해서 어, 학생이 참여하고 또 비구조화된 학습 내용, 다양한 매체, 인터넷 영상 등을 제공할 수 있다는 내용이죠. 혼합식 교육은 이런 두 가지를 동시에 하는 것입니다. 오프라인 대면 수업, 또 전자 매체를 이용한 학습의 혼합입니다. 요즘 들어서는 네이버를 활용해서 온라인 수업, 예전에는 줌으로 많이 하셨는데 요즘에는 네이버를 활용한 웨일이란 브라우저를 사용한 어, 웹 교육이 많이 활성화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회의도 웨일이라는 프로젝트로, 그러니까 웨일이라는 브라우저를 활용해서 어, 줌처럼 기능을 다 제공하는 어, 그 여러 사람이 전국에서 동시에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이런 걸 많이 활용합니다. 매우 효과적이죠. 어떤 공간에 다 모이지 않고도 충분히 대화를 할 수 있는 이런 것이 어, 교육뿐만 아니라 회의에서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수업 방식에 따른 교육 방법입니다. 면대면 교육은 어, 직접적인 상호작용이 가능합니다. 또 수동적인 참여하게 됩니다. 학령에 의한 교육입니다. 원격은 매체를 통해 상호작용합니다. 게시판 아니면 커뮤니티를 통해서 의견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어, 원격은 능동적인 상호작용입니다. 이것은 실시간으로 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우리같이 온라인에 공유를 올려놓으면 상호 참여가 쉽지가 않습니다. 어, 교육 수요는 어, 보수교육, 전문교육, 뭐 평생교육, 대학교육에 사용합니다. 혼합식 교육은 상호작용과 매체를 통한 작용이 동시에 이루어집니다. 수동적인 참여와 능동적인 상호 참여가 동시에 일어나는 거죠. 마찬가지로 뭐 평생교육, 대학교육, 뭐 보수교육, 맞춤교육 이런 데서 다 활용되고 있습니다. 효과적인 학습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성인학습이 효과적으로 이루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게 다양한 방법이 되는데 직접 교수, 직접적으로 교수하는 방법, 사례 중심으로 교수하는 방법, 개별화로 교수하는 방법, 소집단으로 협동하는 방법, 반복학습, 그다음 설명식 수업하는 거, 문제 해결 중심, 또래 지도학습, 다양한 방법으로 성인학습에 효과적인 교수 방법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뭐 내용은 나와 있는 대로 이 내용 그대로 있, 그러니까 따로 읽지는 않겠습니다. 보시면 다 알던 내용들이 다시 반복되는 거라, 우리가 지금 수업에 진행하는 방법은 이 집단 협동학습이 지금 잘 이루어지지 않고 있죠. 이것을 어, 상담 수업할 때는 많이 활용할 생각입니다. 실제 어, 연습도 해보고 역할극도 해보고 집단 활동, 활동도 해보고 이렇게 진행할 예정입니다.
효과적인 학습 방법입니다. 개별화 교수법. 개별화 교수법은 학생의 특성에 맞게 적합한 목표와 방법과 내용을 가르치는 방법입니다. 개별화 교수법이 이루어지려면 학생 수가 적거나 아니면 그 학생들이 너무 다양하지 않는 분류로 나눠져야 되겠죠. 각자 다 다른 단계에 있다고 하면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교수 한 명이 학생 한 명을 대상으로 한 개별화 수업, 이런 상황이었으나 요즘엔 이게 어려워지게 되고 한 명, 선생님은 한 명이지만 학생이 많기 때문에 개별화 교수법을 다 하기는 어렵습니다. 일대일 교육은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이런 방법은 소집단 협동학습이죠. 학생들을 집단으로 구성하여서 역할 분담과 상호작용을 통한 협동학습을 하고, 교수는 거기에 촉진활동, 그 다음에 지원활동 이런 것만 하는 활동을 소집단 협동학습, 이렇게 성인학습에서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즉 모둠학습이지만 좀 약간 다른 내용이죠. 협동적인 소집단 활동은 모둠으로만 하는 것이 모든 협동학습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중고등학교에서 쓰는 협동학습은 이런 모둠까지 포함해서 모두 협동학습 이렇게 이야기하긴 합니다. 상호작용하는 교수학습을 총칭해서 협동학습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협동학습의 특징. 협동학습에서 집단 구성은 이질적인 집단으로 구성된다. 뭐 친한 사람끼리 모이거나 이러지 않는다는 거죠. 집단 구성원 간의 대면적 상호작용이 존재한다. 구성원 간의 긍정적 상호 의존성이 있다. 어떤 특정 주제에 관해서 이야기를 나눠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 관해서 서로 협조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협동학습은 결과보다도 과정을 중요시합니다. 또 구성원 간의 협력을 강조합니다. 한 사람이 주장, 한 사람이 대표가 돼서 모든 것을 다 하는 것이 아니고 각자 역할을 맡아서 각자 책무성을 가지고 협동학습에 참여하게 된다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또 효과적인 방법으로는 반복학습입니다. 우리가 공부했던 내용을 다시 반복하고 하는 것은 성인학습에서 매우 중요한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계획에 따라 공부했던 내용을 정리하고 또 반복하고 다시 또 의견 제시하고 또 거기에서 또 토론하고 하는 것이 학습에 매우 효과적이다. 특히 성인학습에서는 효과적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야지만 그 내용이 수월하게 이해되고 짧은 시간 동안에 그 목표한 학습 수준에 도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희도 수업에 계속 반복적인 내용이 나온 이유가 이런 것입니다. 반복학습을 지금 제공하고 있다는 의미라고 보겠습니다. 자, 반복학습입니다. 에빙하우스의 망각곡선을 보면 십 분 지나면 이제 뭐가 시작되죠? 망각이 시작됩니다. 하루 지나면 칠십 퍼센트가 망각됩니다. 한 달 지나면 다 잊어먹죠. 이렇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일주가 되기 전에 반복을 해줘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김경란은 학습한 내용을 잊지 않고 장기 기억화시키기 위해서는 십 분 후에 복습하고 하루 뒤에 복습하고 일주일 뒤에 복습하고 한 달 후에 복습해야 된다고 주장합니다. 근데 이게 되나요? 되지 않죠. 그래서 저희는 오프라인에 했던 내용을 온라인에서 복습하고 하는 일주일 단위 복습을 통해서 반복학습을 지금 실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망각으로부터 기억을 유지하는 효과적인 방법은 복습밖에 없다는 거죠. 어느 시점에 복습하는 것이 중요하고 이 단계마다 복습을 하는 것이 망각이 일어날 단계마다 한 번씩 복습하는 것이 효과적이다. 이렇게 망각 곡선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지금 한 주당 하고 있는데 사실은 십 분, 일 일, 한 달 단위로 망각이 이루어지기 전에 복습하는 것이 효과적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효과적인 설명 방법, 학습 방법에 설명식 수업이 있습니다. 설명식 수업은 교사의 해설로 이루어지는 학습 방법입니다. 우리 설명식 수업은 보통 강의에서 많이 사용되는데 짧은 시간에 여러 가지 정보를 제공하려면 설명을 해서 이해할 수 있도록 떠먹여주는 방식의 수업이 효과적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걸 용어들이 어려운 용어가 나왔을 때 어렵게 이야기하는 것보다는 그 설명을 해서 학생들이 알아먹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효과적이라는 것입니다. 학생들의 선행 지식을 참고해서 논리적으로 지시할 때 극대화됩니다. 학생들이 이해할 수 있는 내용, 자기 생활에 접한 내용으로 이야기할 때 더 논리적으로 지시할 때 이 효과가 설명식 수업이 극대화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토론식 문제 해결 중심 학습이 있습니다. 이것은 직접 교수 모형과는 달리 학습자가 중심이 되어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과정을 통해서 어, 창의적 사고를 기르는 것입니다. 수업 절차는 도입하고 문제를 제시하고 문제를 해결하고 발표 및 토의하고, 이때 소그룹 활동을 통해서 집단 토의가 일어나는 거죠. 긍정적으로 서로 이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서로 상호작용하고 서로 토의하고 논의하고 하면서 결과를 발표하고 정리하고 하는 수업 모형입니다. 이게 아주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수업에서 이게 진행되지 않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결국은 시간 문제입니다. 시간적으로 어떤 토론 문제가 또 많지도 않-, 않을 뿐더러 이런 문제를 하려면 그 우리같이 이론 수업할 때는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이제 이론 수업이 지나고 뭐 그 사례 연구한다든지 아니면 상담 연구한다든지 상담 사례를 한다든지 할 때는 이게 매우 효과적으로 진행될 거라고 예상됩니다. 또래 지도학습.
학급 내 학생이 교사를 대신해서 또래 친구를 가르쳐주고, 이게 매우 효과적입니다. 왜냐하면 또래 관계가 공부를 가르쳐주면 자기 눈높이에 맞춰서 가르쳐주기 때문에 학업 성취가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모르는 것을 본인이 잘 이해하면서 알려주기 때문에 오히려 교수자보다, 선생님들보다 공부 잘하는 친구가 가르쳐주는 것이 훨씬 효과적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직접 교수 방법입니다. 직접 교수법은 교사가 미리 준비한 지도안에 따라서 연습과 훈련하는 방법입니다. 또래 지도 학습은 학급 내 학생이 교사를 대신하여 다른 또래 친구의 공부를 가르쳐주고 도와주는 교습 방법입니다. 이처럼 또래 간의 교수 학습이 이루어지게 되면 교사보다 더 원활하게 의사소통을 통해 학업 성취를 이룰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학습 이해 속도가 느린 학습자는 친근한 또래 교수의 개별적인 관심으로 심리적 안정을 얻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직접 교수 방법입니다. 직접 교수법은 교사가 미리 준비한 지도안에 따라 연습과 훈련을 하는 방법입니다. 직접 교수법은 미국에서 불리한 교육 환경에 처한 학생들이 효율적으로 지도할 수 있는 교육 방법을 개발하는 과정에서 얻은 결과입니다. 교사가 어떤 유괴를 가르칠 것인가 결정한 후에 학생에게 단계별로 설명해주고 시범을 보이고 질문을 통해 점검한 후 끊임없는 연습과 피드백의 제공을 통해 궁극적으로 학생 스스로 활동하도록 하는 교수 방법이라고 하겠습니다. 다음은 사례 중심 학습입니다. 사례 중심 학습은 사례를 중심으로 지도하는 방법으로 크게 사례 연구법과 사례 분석법이 있습니다. 사례 연구법은 특정한 사건 등에 초점을 맞추고 깊고 치밀하게 분석하는 교수 학습 방법입니다. 사례 분석법은 토론식 수업을 성공적으로 유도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으로 교사 중심의 수업 방식을 탈피할 수 있는 좋은 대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학습 성과입니다. 학습 성과는 어, 학습 성과에 접근하는 관점, 목적, 방법이 다 다르지만 학습 성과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변인들도 개인적인 문제에서 국가적 관계에 이르기까지 다양하기 때문에 구체적인 학습 성과에 대한 정의를 내리기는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타일러 이론을 중심으로 교육 목표를 측정하기 위해서 다음 표와 같은 평가 계획의 학습 성과를 평가하였습니다. 이 타일러의 평가 절차입니다. 첫 번째는 목표를 선정하고, 목표를 명시하고, 도구를 제작하고, 자료를 수집하고, 가치를 판단하고, 이러한 평가 절차를 따릅니다.
목표 선정은 일반적인 교육 목표를 설정하고, 명시는 행동 목표를 명시화하고, 도구 제작은 평가 도구를 개발하고, 수집은 자료, 평가 도구를 사용하여 데이터를 수집하고, 이러한 데이터를 기준으로 달성도를 파악하는 것이 단계입니다. 우리 학교 내에서 아니면 단체에서 성과는 뭘로 보죠? 바로 시험이죠. 중간고사, 뭐 기말고사 이런 걸 통해서 학습 성과를 알, 알 수 있는 것입니다. 학습 성과도, 그러니까 시험도 어떻게 보면 심리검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학습 성과를 알 수 있는 심리검사. 학교 교육과 성인교육의 비교입니다. 학교 교육은 대상은 일부 국민, 시기는 청소년기, 장소는 학교, 참가는 뭐 통제적으로, 내용은 미래지향적, 계통적, 뭐 계획적, 목적은 취업, 그다음에 입시 뭐 이런 거죠. 제도는 형식적, 방법은 일방적 교사 중심. 하지만 학교에서도 지금은 많이 소그룹 활동도 많이 하고 참여, 체험학습도 많이 하고 많이 학교 교육도 성인학습의 방향으로 따라가고 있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주체는 조직적입니다. 성인교육, 안드라고지입니다. 안드라고지는 대상은 전 국민, 시기는 전생에 걸쳐서, 장소는 뭐 여러 가지 장소, 참가는 자율적, 내용은 현실지향적, 뭐 생활교육, 실제 생활에 필요한 내용들, 목적은 인간교육, 인격 향상, 제도는 비형식적이고 자유롭다. 방법은 상호교육, 학생과 선생님이 같이 상호 경험을 통한 교육이죠. 주체는 조직적 또는 비조직적. 결론은 아까 말씀드린 내용을 다시 반복하자면 일반 학생들과는 다르게, 그러니까 페다고지 학습 내용과는 다르게 어, 성인교육은 개인적 배경이 다양하고 참여 동기가 다르고 목표가 다르고 이러기 때문에 평가, 평가는 자기 주도적인 평가 방법에 의한 학습 성과로 설명할 수 있어야 된다. 이것이 오늘 내용의 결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반복하자면 우리가 반복을 십 분 후에 망각이 시작된다고 했죠. 그러니까 반복을 한번 해보자면 오늘 배운 내용입니다. 배운 내용을 다시 한번 반복하면 성인 학습 이론에 따른 안드라고지 학습 단계는 첫 번째는 형성하고 상호 계획하고 진단하고 공식화시키고 활동하고 시행하고 평가 및 요구 재진단 단계 이렇게 이루어진다 말할 수 있고, 중요한 오늘 자기주도 학습 이론이 나왔는데 자기주도 학습은 학습자 스스로 학습 요구를 진단하고 이를 토대로 학습을 계획하고 목표를 설정하고 이런 내용을 말했습니다.
노울즈는 이러한 자기주도 학습이 스스로 주도권을 가지고 목표를 설정하고 스스로 평가하는 과정을 자기주도 학습이다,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